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네네, 포함해서 네.
대표님 포함. 음, 음, 음,
최대 건물까지. 그 지금 뭐 어떻게 할 건지 제일 우선적인 건 이제 이렇게 되면 뭐 제일 궁금해하는 거잖아요. 보통 사람들이 법인으로 가는 게 좋으냐, 아니면 대표님 개인 개인 사업자로 해서 하는 것이 비용 문제에서 좋으냐.
음. 네.
궁금했던 점이 이제 그냥 항간에 떠도는 얘기들이 제가 이걸 질문을 좀 적어왔는데 개인 사업체는 뭐 매출 십억 이상부터만 법인 전환이 사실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네. 나, 네, 네, 잘하셨어요.
그래서 일단 이게 첫 번째로 저도 궁금해갖고 그게 사실인가?
아, 네. 네. 이게 사실 개인 사업자로 하시면서 약간 그 개인 종합소득세나 이런 거에 좀 부담을 느끼셨다면 사실은 법인으로 전환을 하시는 게 어찌 보면 좀 유리할 수도 있는데, 컨셉 자체가 개인 사업자는 뭐 매출이 얼마 났고 인건비, 재료비, 무슨 비, 무슨 비, 임대료, 고정비 뭐 해서 비용을 뺀 나머지가 전부 다 그냥 대표자 개인 소득으로 보거든요.
그쵸. 네네, 그쵸. 네. 네네.
예, 그러니까 뭐 매출이 삼억인데 비용으로 이억을 썼다.
네. 네.
그러면 어, 내 주머니엔 그렇게 안 들어온 것 같은데 그냥 어, 당신의 오- 올해 일 년 소득은 일억 원이야.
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법인은 그거를 조금 뭐랄까 조절할 수가 있죠.
음, 네.
예, 법인은 아시겠지만 법으로, 말 그대로 법으로 사람을 하나 만들어 놓은 거니까 출생신고하고 모든 거래를 이 법인 통장, 법인 명의 계약, 그래서 법인을 하시면 대표님도 법인에 소속된 근로자, 예, 월급, 예, 월급으로 받으실 수 있고, 아무래도 사업소득보다는 근로소득이 좀 공제나 이런 게 조금 많, 많으니까 법인은 아무래도 좀 큰 규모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빵집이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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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월급쟁이 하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매출 십억짜리 빵집이다 했을 때 개인 사업자 중에는 매출이 큰 축에 들잖아요.
네. 네. 그쵸.
네, 법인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크게 매출이 큰 규모는 아니죠.
네. 네. 큰 매출은 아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게 뭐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지만 뭐 나중에 뭐 세무조사 내지는 이런 거에 타겟이 된다라고 할 때 십억 매출 개인 사업자는 아무래도 고수입자로 분류가 돼서 약간 좀 그런 거에 확률이 높아질 수도 있고.
네. 개인 사업자로. 음. 소득, 그쵸. 네, 네. 네. 위험한.
네, 근데, 근데 좀 장점, 아, 그리고 세율 자체가 소득세는 세율이 뭐 소득세 신고 해보셨겠지만 이제 이렇게 계단식으로 돼 있거든요.
음, 네. 네. 부담이, 그쵸.
근데 뭐 육, 십오, 이십사, 삼십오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데 일억 정도 되면 그냥 세율이 삼십오, 삼십팔, 사십이로 금방 올라가요.
네. 네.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법인은, 법인세는 딱 세율이 세 개밖에 없는데 십, 이십, 이십이거든요.
어, 네.
네. 근데 그 나중에 뭐 이제 뭐 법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당기 순이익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죠.
네.
매출이 아무리 커도 이익이 이억 원까지는 십 퍼센트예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소득세랑 확 차이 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개인으로 이억을 벌, 그 벌었다면 사십오, 뭐 사십이 여기 해당이 될 텐데 법인세는 십 퍼센트.
그러면 삼십팔 퍼센트죠. 네. 음, 네.
또 이억이 넘으면 이백억까지는 이십 퍼센트로 쭉 또 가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제 관리 내지는 이런 게 좀 번거로우실 수가 있죠. 왜냐면 아무리 내가 여기 백 퍼센트 주주고 내가 대표니까 이거, 이거 내 돈이네?
네.
야, 이게 아닌 거죠.
네.
네, 그래서 반드시 여기서도 돈을 가져가실 때는 뭐 근로소득의 형태로, 그러면 또 근로소득세가 뭐 많진 않아도 나올 수 있고, 그 이익이 남아서 주주 배당의 형태로 가져가시더라도 그것도 과세 대상이 되니까 약간 좀 한 번 더 과세되는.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법인세 자체는 낮은데
낮은데 기타.
음,
이게 이제 결국은 내 주머니로 들어와야 뭐 내가 쓰고 싶은 대로 개인 지출하고 뭐 집 사고 차 사고 이런 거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과정에 한 번 더 소득세가 과세될 수 있다.
그쵸. 음, 네.
주식회사 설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하면 되고요.
음.
비용은 뭐 오십만 원 미만이에요.
네.
정관 작성하고. 근데 만약에 이제 정관과 관련된 부분에서 조금 목적사항에서 논의될 부분은 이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이제 박승재 사장님은 한 건데
음.
그쵸. 전 이제 개인 사업자 뭐 법인 차이는 뭐 인터넷 찾아봐서 정도로만 알았는데
네.
네, 차이가 많죠.
이제 여러 낭설들이 많길래 법인 사업체는 이제 부도가 나도 대표가 부채 상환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네. 음. 뭐 일단 주식회사 제도 자체가 그런 거니까.
네, 네네.
네. 근데 아주 책임이 면제되지는 않지.
세금 같은 경우 제일 그렇죠.
음. 세금 같은 경우는 대주주가 제이 차 납세
대주주, 대주주
대주주는 예, 이차 납세
의무가 있고요.
맞아.
음, 음,
네. 이제 초반에는 안 되지만 은행 같은데 만약에 법인 명의로 대출을 받으신다.
연대채무를
그럼 반드시 대표이사 연대보증이 들어가야
네네.
그쵸, 연대보증 들어가거든요.
돼요.
어,
네.
은행이 그냥 해줄 리가 없어요.
어, 음,
근데 법적이나 이런 걸로는 사실 책임은 별개인 건 맞죠.
네, 별개인 건 맞아요.
음,
예.
네, 별개인 건 맞죠.
음. 그 대신 그럼 개인 신용에 대한 문제가 생기나요? 그러면 법인
그것도, 그것도 별개긴 하죠.
그것도 그냥 별개예요.
예.
네.
그런 문제들 때문에 업체에서 실무적으로
네. 음.
음,
다 이제 뭐 그러면 대표이사 아유 개인으로 여기 연대보증인 서명하고 가 번호 적고
음.
음, 음,
이거 다 받아요. 이 실무상 그런 문제 때문에 이
음.
음.
주식회사 분리되는 것 때문에
아,
음.
회사, 회사 깡통되면 난 어디서 받으라고
그쵸.
그쵸.
음, 음,
뭐 대표이사님 개인이 책임져야지 뭐 이런
음,
네.
식이 다 실무상 투영되고 있어요.
음. 아, 이게 다 법적 분리가,
예. 그러니까 실무가 더 움직이는 거예요. 아, 회사 깡통되면 아무것도 아닌 거 뭐 우리는 모르나 뭐 이러면서 다 그렇게 돌려요.
음. 그쵸. 은행 입장에서도 네.
네.
음,
또 네.
법인이야 뭐 그냥 없애고 폐업하거나 그냥 방치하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은행은
빼, 돈 다 빼. 얼마나 많은데.
음.
어디 가서 이거 네, 받을.
받아요.